국내 주요 교단들로 구성된 한국교회연합이 6.25 전쟁 70년 구국기도 대성회를 열고 한반도 평화와 교회의 회복, 코로나19 종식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대표회장 권태진 목사는 6.25 전쟁의 아픔이 다시 반복되지 않도록 역사를 기억하고 후손들에게 가르쳐야 한다며 특히 최근 남북관계의 긴장이 계속되는 가운데 한국교회가 한반도 평화를 위해 힘써 기도해야 한다고 권면했습니다. 한교연은 이날 6.25 전쟁 70년을 맞아 성명을 발표하고 한국교회가 남북 자유평화 시대를 여는 시대적 사명을 완수해 나갈 것을 요청했습니다. 한교연은 한국 사회의 갈등을 치유하지 못하고 무엇보다 교회조차 좌우로 나뉜 것에 대해 한국교회가 큰 책임을 통감해야 한다며 오직 성경으로 돌아가 교회의 본질을 회복하고 남북, 남남 갈등과 분열을 치유하기 위해 깨어 기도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이날 기도회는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해 생활 방역 수칙을 지킨 가운데 진행됐으며 인터넷 영상으로도 실시간 중계됐습니다.